여러분 구독 누르면 여자친구 생깁니다. 누나!
어?
어, 형님.
나 로이조 형이랑 배그 해봤어?
로, 이조랑?
어.
어, 해봐.
그 형 잘해?
이조. 아니, 못해.
맨날 방제목에다가 배그 프로게이머 샷발. 그거 무슨 <laughs> 방제목을 롤도 잘하고 배그 잘하고 다 잘해. 어쩐지 잘할 리가 없었어.
저 형은 내용을 봐야 돼. 옆으로 일 위 맨날 적어놔.
어, 어,
악시야, 오른쪽. 오른쪽 아파트 첫 번째 거.
어, 체크, 체크, 체크.
오케이.
음, 쟤 개피야. 들어가서 잡으면 될 거. 아직 구상 못 먹었어.
어디 숨었지?
그 아파트 맞아.
옥상 간 것 같은데?
그, 그 아파트 옥상 없대.
<laughs> 존나 웃기네. 악시야, 구라핑 자제하자.
우리 사막 초보지 않아?
응.
사막에서 일 등 한번 해보자. 야, 이 다굴 까고 있는데, 여기?
상황 근데 머리에 그거 뭐냐?
아, 비니, 비니, 이거.
비니야?
어, 아이, 우원재 보고 따라하고 있어.
아, 그래.
어.
예전에, 예전에 유튜브에 그거 봤는데, 막, 막 정장 입고 막 머리 막 올리고 막 이거 되게 멋있었거든?
뭐. 어, 옛날이야.
어, 지금 그냥 씹 돼지 같으니까 따라하지 마.
샵, 샵. 어, 샵 돼지 됐어.
왜 그렇게 됐냐?
그니까.
스트레스 얼마나 받아, 많이 받았어.
아, 니도 쿠티비 안 오기를 정말 천만 다행이다. 어? 야, 너도 쿠티비 왔으면은 나랑 피차 다를 거 없었어.
어, 야,
어? 아, 어, 그래, 그래.
야, 연락 안 줘서 고맙다.
아, 진짜 그때만 왔었어도 진짜. 아깝다, 야. 사람 인생 하면 도망칠 수 있었는데. 아, 씨. 어디?
꿀리고, 여기, 여기.
가는, 가는 중.
두 마리, 두 마리, 두 마리, 일일구.
어디?
내 시체 쪽에
아니, 니가 살릴 수가 없는데?
어, 씨발!
야, 어딘데? 야, 말해라, 이 새끼들.
야, 내 바로 앞에, 나 바로 앞에.
아, 야, 일로와. 어디? 어디? 여기, 아, 밖에?
여기, 아니, 들어와, 이제 들어와. 어, 여기 앞에.
밖에? 새끼야, 돌았나? 돌았나? 니가 우리 석현이 죽였냐, 이 새끼야. 아, 족밥 새끼가 그냥. 야, 악시야, 좀 니가 뭐 여포냐?
<laughs> 또 시비 걸기 시작하네.
아, 아니, 아니, 왜 이렇게 나대는 거야, 앞에서? 악시야, 롤에서만 나대. 배그까지 와가지고 왜 이래, 추하게.
방에 주황색 자리 보면.
어! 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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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씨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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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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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야, 야, 저기, 저기 있네, 저기 있네. 우리 아까, 우리 아까 상대 죽인데. 야, 비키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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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죽는다!
아, 죽여, 죽였어, 죽였어.
야, 우리 죽는다! 아, 죽겠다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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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아이, 길이네.
야, 고맙다. 야, 좋았다, 고맙다. 악시야, 이럴 때 팀닥터 부르는 건 알겠냐? 안전한 위치에서 죽어야지, 악시야.
<laughs> 존나 비키라고.
야, 비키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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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죽는다!
아, 아,
<laughs>
죽였는데 놀래가지고 계속 비키래.
아우, 당황했네. 아우, 씨.
아.
땀날 뻔했네, 씨.
이뚜가 없드나?
누나, 내 거 줄까?
어? 아니, 아니, 아니.
자, 나, 나 어제 싸울 일이 없어. 난 민둥머니로 다녀야겠다, 그냥.
아니, 죽으면
어, 어, 야, 야, 너 뭐냐? 야, 야, 뭐야, 너?
어, 뭐라고?
<laughs> 바로 와서, 바로 와서 가져가네?
쪽으로 가야 돼. 보급 쪽으로 가야 되는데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있다, 있다. 위에. 우리 봤다. 하나 기절?
나이르? 나이르?
살, 살리는 것 같은데?
누나, 내, 나, 내 폭탄, 어디?
어? 백삼십.
오케이, 체크.
너무 짧아.
아, 오케이, 쏘리.
악시 뒤에, 악시, 악시 뒤에, 악시 뒤에!
어?
뒤에, 뒤에, 뒤에.
어?
그 뒤에 있다고, 이 새끼! 저 뒤에!
언덕, 능선?
언덕에, 언덕에.
어디? 어디?
저 온다, 이가, 온다, 이가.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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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에, 왼쪽에.
있다.
있다.
어디, 임마?
나무, 나무에, 나무에, 임마, 나무에, 임마! 니 이거 내가 안 봤으면 니 큰일 났다, 방금.
어.
맞아. 이거지! 야, 악시야.
아니.
봤냐? 아, 이 브리핑이야, 이게, 임마. 아, 야, 뒤에를 못 보냐. 아우, 진짜. 아우, 좋았다. 아우.
아니. 아, 상호 주댕이 진짜 살아있다. 저는 저 새끼 캐릭터 맨날 죽어 있으면서 주댕이 계속 살아있네.
<laughs> 그건 인정. 오 탄 주시면 팔 배율을 드립니다.
나 오탄 줄게, 이십이 발.
오케이, 팔 배율 줄게. 어?
뭔데?
어? 뭔데?
우리랑 같은 bottom이네?
어, 그러네?
야, 얘 내가 버릴 때까지 절대 안 버리는 거.
<laughs> 아니, 아니, 잡고 있었어.
아이, 그래? 아, 뭐야, 어디 갔어? 뭐지? 야, 야! 야, 어디, 어디 갔어?
<laughs> 왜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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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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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디 갔어? 어, 아이, 개 깜짝 놀랐네.
아니, 빨리, 빨리 안 먹길래 빨리빨리 먹으라고, 연습하라고. 야, 잠깐만, 근데, 야, 야, 석현아, 여기 나 좀 불안한데, 우리 레드 존인데?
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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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왜 따라왔어, 나?
야, 우리 괜찮냐? 야, 야, 우리 괜찮냐? 야, 괜찮아. 우리 떨어져 있자.
아,
떨어져 있어서 네가 죽으면 내가 살리고, 내가 죽으면 네가 살리면 되잖아.
오케이, 오케이.
야, 설마 둘이 다 맞고 죽는 거 아니겠지? 어! 어! 와! <laughs> 누나! 누나 살려주세요! 누나 제발 살려주세요! <laughs> 와, 말도 안 돼! 야, 아니, 나, 나, 아니, 니가, 인마, 니가 떨어졌어야지!
네가 떨어졌어야지, 임마.
야, 우리 시체 먹는 하이에나 이거 뭐냐? 야, 설마, 설마 둘이 다 맞고 죽는 거 아니겠지?